돈 쓸 생각을 좀 하고 와야 돼요. 돈을 쓸 생각이 있어야지 여기도 들어가 보고 저기도 들어가 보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가성비하고는 상관없잖아요. 근데 근데 돈을 너무 안 쓰려고 하다 보면은 여행은 무조건 실패하게 돼 있어요. 안, 안 들어가잖아요. 아무래도. <laughs> 이렇게 말, 말 시키면 <laughs> 오케이, 이렇게 건배. 이렇게 또 말 시키면은 대화도 좀 나누고. 오늘 이제 마사지 로드 가면서 하면 이게 영상이 이제 두 가지 정보 같이 들어가잖아요. 그냥 해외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이 봐도 좋고 푸켓 오신 분들이 봐도 좋으니까. 지금 여기가 이제 정실론이에요. 정실론. 여기 뒤에가 이게 정실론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방라로드잖아요. 방라로드가 해변 쪽에 바, 빠통비치 사인이 있고, 여기 두 번째 길이죠. 일방통행로예요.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쪽 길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건 마사지 샵이 제일 많아요. 근데 이쪽 길은 이제 마사지는 어 좀 기대하긴 좀 그렇고 그냥 약간 태국 스타일이에요. 약간 복장도 조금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그러니까 마사지는 기대하긴 좀 그렇고, 그래서 오늘 마사지 로드 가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해외여행 실패하는 법 세 가지 말씀드리려고요. 여러분 뭐 저보다 더 많이 여행 다녀보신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제 경험을 기준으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달 전쯤인가? 한국분 한 분이 이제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갔어요. 아, 푸켓 괜히 왔다고. <laughs> 낚였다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실패했다고, 여행 실패했다고. 근데 그게 이제 그런 거예요. 뭐 푸켓이 문제가 아니고 어, 다 모든 문제의 원인은 나한테 있습니다. 준비가 안 된 거죠. 준비가 안 된 거예요. 방콕 갔으면 더 실망했을걸요? 방콕은 더 힘들어요, 푸켓보다. 거기는 교통만 편했지 아직까지 푸켓만큼 분위기가, 여기 푸켓은 샌드박스가 된지 벌써 칠 개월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해외여행 실패하는 방법, 첫, 실패하는 비법 첫 번째는 돈을 너무 안 쓰려고 그러면 안 돼요. 너무 가성비만 찾다 보면은, 가성비를 찾는 건 좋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가성비를 찾는 건 좋은데 너무 가성비만 찾다 보면은 이게 내가 써야 될 때 못 쓸 수도 있어요. 물론 호텔? 호텔 뭐 숙소라든지 아니면 숙소 위치라든지 이런 거 잡을 때는 가성비 무조건 따져야 돼요. 이제 슬슬 마사지 로드가 이게 시작돼요. 마사지 샵도 마찬가지예요. 방금 이제 말 붙여요. 아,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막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래봐 삼백 바트밖에 안 하잖아요. 삼백 바트. 발 마사지 받으면 되잖아요, 그냥. 그렇죠? 그래서 막 들어가 보는 거예요. 타투샵도 한번 들어가 봐요, 그냥. 타투샵도. 아, 나 미용실, 나는 한국에서만 갈 거야 하지 말고 여기 또 미용실도 가보, 들어가 보세요. 이런 뭐 투어, 투어 미리 예약하고 오겠지만은 이런 투어 박스 있잖아요. 아, 또 물어, 물어보세요. 대화도 해보고. 그러면서 또 더 좋은 정보가 생길 수도 있고 진짜 가성비를 찾을 수도 있어요, 거기서. 음. 그래서 아유, <laughs> 부담스럽네. <laughs> 그게 첫 번째입니다. 돈을 좀 쓸 생각을 하고 가요. 돈 안, 안 써야지. 가성비, 가성비하고 돈 안 쓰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와야 돼요. 그래서 실패하신 분들이 많아요. 아마 그, 아, 나 망했어, 푸켓 괜히 와서 하시는 분들 돈을 너무 안 쓰려고 그랬을 수도 있어요. 이따가 그 내용 관련돼서는 제가 여기 방라로드 워킹스트리트 들어가서부터 말씀드릴게요. 거기서 왜 실패하는지. 오늘 제가 마사지 로드가 어, 또 푸켓, 또 푸켓만 또 찾으시는 분들 계시니까 말씀드리면 이정표를 말씀드릴게요. 토니, 토니 리조트, 토니 리조트하고 홀리데이, 홀리데이, 홀리데이 쪽 가는 길에 마사지샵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한번 걸어갔다가 한번 돌아오는 거예요. 반대편의 길로 건너가지고. 그러면은 마사지 가게를 한번 더 둘러볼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내가 마음에 드는 데 찾을 수 있겠죠? 지금 마사지 가게도 엄청나게 오픈했어요. 엄청나게 오픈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사진 찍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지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제가 못 찍어요. 지가 들어오세요. 아닌 이상 제가 못 찍어요. 그러니까 저런 착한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가 빠통 리조트예요. 빠통 리조트. 빠통 리조트. 그러니까 여기 방라로드에서 빠통 리조트 지나서 토니 리조트 가서 그리고 홀리데이인까지. 그러니까 여기, 여기로 쭉 가겠죠? 여기로 쭉 가가지고 가서 올 때는 저기 반대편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여기 다 마사지샵이거든요. 이쪽에도. 다 보이시죠? 두 번째. 두 번째는 좀 더 가면서 얘기해요. 그리고 좀 왔어요. 지나왔어요. 여기 <laughs> 너무 잡아가지고. <laughs> 두 번째는 다양하게 준비를 하세요. 다양하게. 자, 설명을 드릴게요. 왜 다양하게 준비하냐면, 자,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게 내가 만약에 푸켓 여행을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푸켓 여행 와가지고 섬 투어만 할 거야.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섬 투어만 할 거야. 아, 난 바닷가에서만 놀 거야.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나는 무조건 밤문화, 난 무조건 밤문화만 할 거야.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푸켓에만 어, 국한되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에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다양하게 즐길 준비를 하고 와야지, 내가 너무 한 군데다가 집중을 하면은 여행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갑자기 이제 친구들하고, 야, 우리 이번 여행 테마는, 그때만 해도 이제 어렸죠. 그때 우리 여행 테마는 낚시야. 그래서 낚시여행을 가자고, 어? 그래서 나섰어요. 낚싯대만 들고 다른 거 준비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다른 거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응? 어? 나섰어요. 응? 근데 숙소도 안 알아보고 어디 가서 뭐 먹을지도 안 알아보고 아무 준비도 하고 낚싯대만 준비한 거예요. 여행이 성공할 수 있겠어요? 실패했어요. 낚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캠핑도 하고 이렇게 준비했으면 아마 성공했겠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예요. 그럼 못 갈게요. 더워서. 사람도 없으니까. 그래서 두 번째는 너무 이렇게 여행의 테마를 딱 이렇게 정해놓고 하면은 실패할 수 있어요. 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좀 다양하게 준비하고 와야 돼요. 특히 남자분들 태국 여행 왔다고, 아, 태국은 무조건 마사지지. 그러니까 푸켓에, 푸켓을 예로 들어 설명드릴게요. 푸켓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아, 제가 어쨌든 푸켓 유튜버니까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시내 관광 할 수 있잖아요. 뭐 올드타운 같은데 시노 포르투기 해가지고 뭐 페낭하고 비슷해요. 거기 되게 분위기 좋아요. 마카오와도 비슷하고 분위기 되게 좋아요. 시내 관광 할 수 있죠. 그리고 해변. 해변은 뭐 기가 막힌 해변들이 너무 많잖아요. 해변 관련된 영상들 다 올렸으니까 다 보세요. 관련된 영상들 제가 다 붙일게요. 하나씩 하나씩 많이 올려놨어요. 그리고 섬투어, 피피섬, 뭐 방아, 뭐 시밀란, 뭐 기가 막힌 데 많잖아요. 섬투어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사지 할 수 있죠. 마사지. 그리고 뭐 있죠? 여기 방라로드 방금 지나왔잖아요. 방라로드 가서 이제 맥주 한잔 마시고 밤문화 즐길 수 있고. 근데 그걸 다 생각하고 와야 돼요. 근데 무조건 나는, 아, 나는 무조건 태국은 밤문화야. 난 마사지야. 아니면 난 마사지야. 그렇게 하면서 <laughs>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나가 대안이 없는데 하나만 찍고 오면 대안이 없잖아요. 대안이. 대안이 없으면 이제 사람이 이제 맛이 가는 거거든요. 연애할 때 양다리 걸치는 건 안 좋아요. 근데 여행 왔을 때는 이 항상 이 대안이 있어야 돼요. 다양하게 준비해, 다양하게. 그게 비법이에요. 테마를 딱 정해가지고 한 가지만 하겠다 하고 오시는 거. 두 번째 비법입니다. 해외여행 실패한 두 번째 비법. 일단 여기까지 지금 벌써 한참 걸었어요. 여기 벌써 홀리데이까지 왔어요. 홀리데이. 여기까지 오면 이제 뒤에 보셨죠? 끝나요 이제. 이제 건너가야죠 또. 음. 그리고 해외여행 실패하는 비법 세 번째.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저도 아까 말씀드렸던 낚시, 응? 뜬금없이 뭐 가방에다가 이제 여권이랑 딱 뭐, 어? 이거, 이거 저기 뭐야, 캐리어도 귀찮으니까 배낭 백팩만 메고 이제, 어? 해외여행 하려고 항상 준비하고 계신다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 로망 비슷하게 해가지고 백팩에다 다 준비해놓고 그냥 딱 들고 나, 나가면 바로 그냥 공항 갈 수 있게, 비행기표만 끊으면 갈 수 있게. 그래서 세 번째 실패한 비법, 준비 없이 오는 여행. 심각합니다. 심각해. 물론 재미도 있어요. 그 재미도 있어요. 기본적인 것만 하고 그냥 오는 것도 재미도 있어요. 재미도 있는데 준비가 전혀 없이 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답이 없어요. 답이. 여기 아까 그 분 똑같은 얘기예요. 준비도 없이 그냥, 아, 나 해외여행 많이 다녀봤어. 그리고 아무리 많이 다녀봐도 사실 달라요, 나라마다. 저도 푸켓 와서 그걸 많이 느꼈거든요. 방콕, 파타야 생각할 때 또, 또 달라요, 여기가. 그래서 이제 맛이 가는 거예요, 사람이. 와, 이거 뭐지, 이거? 돈은 돈대로 쓰고 놀지도 못하고 뭐 이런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미리미리 알아보셔야 돼요. 뭐 내 스타일대로 하시는 분들은 하시고요. 제가 이제 추천하는 거는 미리 좀 정보를 검색해야 돼요. 안 하고 오면은 무조건 실패합니다. 무조건. 그게 실패하는 비법 세 번째 비법이에요. 그리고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겠지만 태국 푸켓은 쿤킴티비가 있잖아요. 보세요. 제가 영상 엄청 올려놨어요. 그리고 뭐 한 번 저, 저 어, 한참 됐어요. 이제 한국 분인데 나이는 이제 좀 되신 분이에요. 근데 오시기 전에 유튜브나 뭐 이런 거 엄청 보셨대요. 뭐 예를 들어 제 거 해도 <laughs> 잘 이해가 안 돼가지고, 나이가 있어가 잘 이해가 안 돼가지고 똑같은 영상을 세 번, 네 번씩 봤대요. 그리고 저한테도 막 물어보고 이메일로 물어보고 그래가지고 그분은 진짜 제대로 놀다 갔어요. 제대로 놀다 갔어요. 존경합니다. 네. 그래서 좀 준, 실패하시려면은 그냥 아무 준비 없이 오시면 돼요. 그게 세 번째 비법이에요. 해외여행 실패하는 세 번째 비법. 아무 준비 없이 오는 거예요. 알아보지도 않고 오는 거예요. 나는 많이 다녀봤어. 그게 세 번째 비법이에요. 관련된 영상은 제가 더, 더 올릴게요. 네. 더 올리고, 이 마사지 로드도 제가 지금 이쪽만 찍고 있는데, 여기 이제 렛츠 릴렉스 있잖아요. 렛츠 릴렉스 기준 잡으셔도 돼요. 여기 렛츠 릴렉스. 렛츠 릴렉스 근처로 마사지 가게 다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 네 번째 엑스트라는 제가 방라로드 가서 설명드릴게요. 방라로드 가서. 실패하는 비법. 네 번째 비법. 그건 제가 방라로드 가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이제